전쟁 같은 온라인 마케팅 시장에서 말로만 하는 전략은 이제 경쟁력이 없습니다. 장담할 수 없는 전략 대신 확실한 효과가 필요할 때입니다. 누구나 컴퍼니는 AI 기술로 리소스를 줄여 압도적 비용 절감 서비스를 해드립니다. 매출의 핵심은 좋은 상품과 서비스입니다. 광고가 핵심은 아닙니다. 다만 가장 잘 보이는 곳에서 가장 좋은 상품을 보여주는 것은 그 다음으로 중요합니다. 누구나 컴퍼니는 글로벌 targeting이 되는 메타와 구글 광고를 중심으로 고객이 원하시면 틱톡이나 핀터레스트 광고 또한 서비스합니다. 추가적으로 NGN 대시보드를 개발해 모든 플랫폼의 여러 성과를 한 곳에 쉽게 보실 수 있으며 모바일 버전도 있으므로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성과 및 현재 노출되는 광고 소재를 공유해드립니다. 또한 메타 카탈로그 자동화로 365일 언제나 잘 팔리는 상품과 새로 등록되는 신상품은 매출에 따라 자동 교체되어 노출됩니다. AI 콘텐츠 제작은 긴 영상 제작이 아니라면 추가 비용 없이 지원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서비스 요금은 탄력적입니다. 광고비가 올라갈수록 수수료 퍼센트는 고객이 체감하실 수 있게 낮추고 있습니다. 광고 운영 테스트가 필요하시거나 그 외 추가적으로 더 알고 싶다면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